당신이 뭘 안다고 조언을 해요? 이제부턴 그분 말만 믿을 거예요.
나올 줄 꿈에도 몰랐네요. 그 순간 제 자리가 집안에서 완전히 사라진 느낌이었어요. 우린 서른도 안 돼서 맞벌이에 빚까지 떠안고 살았죠. 아내 손이 갈라지면 제가 밤마다 연고 발라주고 제가 쓰러졌을 땐 아내가 밤새 머리맡 지켜줬고요.
여보, 우리 여기까지 왔어요.
그 말 한마디에 버텼던 세월이 있었는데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터였어요. 아내는 모임에서 알게 됐다는 재무 상담하는 남자 이야기를 입에 달고 살더군요.
그분은요, 현실을 정확히 보래요. 감정만 앞세우는 사람하고는 미래가 안 보인대요.
그 사람이 제가 되더군요. 아내는 숫자표를 들이밀며 말했죠.
봐요. 당신은 내 발목만 잡아요. 그분이 그러더라고요. 인생은 선택이라고.
그 순간 아내 눈에 저는 남편이 아니라 잘못된 투자처럼 보였어요. 절정은 잔인했어요. 집 명의를 제 이름으로 옮기래요. 위험 관리를 해야 한대요.
당신은 결정도 못 하잖아요.
저는 참았던 말이 터졌죠. 넌 내가 그토록 지켜온 집까지 필요 없는 거니? 아내는 한치 망설임도 없이 말하더군요.
감정은 사치예요. 잘 좀 인정해요.
그 말이 사람 마음을 이렇게 무너뜨릴 수 있나요? 며칠을 앨범만 붙들고 있었어요. 아내가 제 어깨에 기대 웃던 사진, 같이 비 맞으며 웃던 젊은 날들. 그 모든 순간이 그 남자의 한마디 아래 무너져 버렸네요. 사람 마음이란 이렇게까지 변할 수 있는 걸까요? 이런 선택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